헌법재판소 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적법 절차 원칙, due process of law에 대한 진정한 의미와 헌법적 중요성을 다시 새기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둘째는 국회에서의 합의민주주의, 의회민주주의 본질에 대한 이해를 바로 잡는 것이 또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회 의결을 가장한 민주당의 일당 독재, 단독 표결 강행은 합의제 기구인 국회의 결정이 아닙니다. 합의와 협의, 정상적 토론과 숙려가 제대로 보장받지 못한 의결은 진정한 적법 절차가 아닙니다. 가짜 적법 절차이고 민주당 일당에 의한 의회 독재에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어, 내용을 오늘 제출합니다. 민주당의 무도한 의회 독재, 정략 줄탄핵, 특검 남발, 국정마비, 계엄과 대통령 탄핵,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대통령에 대한 공수처의 불법 수사, 불법 구금, 구속 취소 결정에 이르기까지 지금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헌정사상 유례없는 역사적 비극은 적법 절차, due process of law의 원칙에 어긋나는 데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은 결국 대통령 탄핵 여부를 넘어서 대한민국 헌정사에 굉장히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법치주의의 근본적 가치를 지켜나가며 적법 절차와 합의민주주의의 성숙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아니면 정쟁의 도구로 헌법과 법률제도가 악용되는 탄핵 공화국으로 전락할지를 결정짓는 역사적 분기점일 것입니다. 또한 오랫동안 형성해온 합의정신에 기반한 의회민주주의를 파괴시키는가, 아니면 다시 합의정신이 살아나는 민주적 의회로 복원시키는가의 분기점이 됩니다. 그래서.